안녕하세요, 세빈티비입니다. 오늘은 좀비 어택을 할 건데요. 저랑 제 그 위에 있던 로블록스 친구가 하는 거 저도 들어간 건데요. 저도 이거 하던 거 있어요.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싸우고 있나봐요. 제가 하던 게 있거든요. 우리 친구한테 연독 발사예요. 있는 좀비 애들. 좀비 어택이라서 좀비들 쓰러뜨리는 게임입니다. 수류탄 얻었어요. 어제 위에 있는 친구네요. 저거, 저거. 아니 저기 그 로블록스 들어오면은 위에 있는 친구 말하는 거예요. 타, 타. 기본 칼로. 투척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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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기본 거. 역시 총이 제일 안전하고 좋죠? 여러분들은 오, 이름은 또 뭐야? 따라. 이 친구 뛰어서 못 나오죠? 못 나오지? 친구를 건들지 마라. 친구를 건들지 마라. 좀비가 땅에서 나왔어요. 좀비가 땅에서 나오다니. 야, 내 친구한테 가지 마. 오, 내가 뭐라? 이리 저기 있는 친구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술탄. 술탄. 오! 야, 레벨업 육입니다. 다음 총 살 수 있을까요? 못 사네요. 이겼어요. 빨리 펫도 살 수 있더라고요.
물가에, 어, 주변에 있는 어, 스위치가 있는데 주변에 있는 좀비들을 모두 불태운대요. 나중에 저도 스위치를 할 것입니다. 사만 얼마였던 걸 이겼어요. 어, 저기 빨간? 빨간 좀비? 안 보여. 애들과 하면 내가 사냥할 거야. 네, 십 번이나 줬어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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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와. 연속 발사의 힘을 보여주지. 바비. 스피드로 애들 찾아볼게요. 오늘 웨이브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려요. 재밌는 게임이나 스토어에서 깔 수 있는 로브, 로블록스 게임 중에 재밌는 로블록스 게임이나 스토어에서 깔 수 있는 재밌는 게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보고 재밌는 것부터 재밌는 것 같은 거부터 순서대로 영상을 찍어, 영상을 찍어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이 녀석. 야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냥 역시 연속 발사, 연속 발사. 역시 연속 발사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약하지? 파란 애도 있어요. 노란 애도 있네요. 짱. 화염병. 강한 애들이 모였을 때 쏘면 돼요. 와. 아, 배터리가 없네요. 잠깐만요. 화염병 빵! 잠깐만요, 여러분. 아, 좀비들이 많아가지고 충전하러 갈 수가 없네. 아, 잠깐만요. 그럼 여러분들, 제가 충전기 꽂으러 가는 사이에 좀비들이 저한테 달려들어가지고 죽었어요. 그럼 바로 좀, 이번엔 좀비로 플레이해볼게요. 여기 맨 밑에 있는 빨간색 있잖아요. 누르면 좀비가 돼요. 다른 좀비가 될 수 있는데 돈이 필요해가지고 플레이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이럴 때 왜 하필 웨이브 클리어냐고. 왜 하필 웨이브가. 무적. 천한 무적. 받아라! 무적을 먹어가지고 그래도 좀 빨리 처치는 되네요. 오십오 개를 줬어요. 여기다가 연속 공격! 받아라! 킬스! 이리 오고 있네요. 발사! 친구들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슈퍼 스피드만 있으면 되는데. 구백오십. 도와줄게, 친구야. 오, 술탄이야. 술탄? 아, 뒤에 좀비 있었니? 탄! What? What? 이 녀석만 처치하면 새로운 총을 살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니네요. 두 명만, 좀비 두 명만 처치하면. 아, 저 다음 이건데 연속 발사는, 연속 발사는 아니네요. 한 명만 더 해치우면 저 새로운 무기 살 수 있어요. 한 명은 제가 처치 못했네요. 파란 좀비.
보스? 보스가 다가오고 있대요. 여러분들 어떡해요. 잠깐만, 메가탱크? 메가탱크라는데 바보탱크 아닌가요? 메가탱크 아닌 것 같은데. 메가탱크는 여러분들은 친구를 이렇게 놀리면 안 돼요. 오, 와터! 오, 점프해서 피해야 되나요? 피하기 완전 어렵네요. 얘가 메가탱크인가봐요. 점프! 아, 점프가 안 됐어요. 점프! 됐습니다, 한번. 피가 없어요. 어, 아! 이런. 점프를 못했네요. 예측 불가. 인간을 처치하러 가자. 메가탱크님, 메가탱크, 메가탱크, 메가탱크. 메가탱크. 여러분들, 여러분들, 코로나, 코로나 바이러스 걸, 코로나, 코로나 걸, 걸리, 걸리면 큰일 나요. 코로나 걸리지 마세요. 항상 건강하세요. What? 메가탱크님, 왜 죄 없는 저까지 죽이시는 겁니까? 죄 없는 저까지 죽었네요. 헛! 메가탱크님이 죽으셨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웨이브 십이. 저는 얼마나 와우. 인벤토리에서 이거 장착. 지금은 웨이브 클리어 돼야지 바뀌어요. What? 정말. 발사. 다시 많이 모아야 돼요. 천 얼마 들 거예요. 야, 이 녀석들아! 다 덤벼라! 다 덤벼라! 야! 기절수류탄. 기절수류탄. 에이, 기절을 못했네. 발사! 오케이. 와, 피가 없어요. 얘네들 뭐 이렇게 강해져? 어.
열네 명만 처치하면 또 이십사에는 아마도 스, 킹슬라임 제가 하다 보니까 킹슬라임이 나오더라고요. 이십사에서 아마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 중이에요, 지금. 친구야, 너무 오케이. 트렌지 사 이름은 트렌지 사탄종이었습니다. 연속 연속 발사는 아니네요. 근데 파워는 더 강하겠죠? 파워 엄청 강하네요. 상상 이상이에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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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유령도 네 방이면 끝나요. 저 거대한 얘는 세 방이요. 얘는 두 방, 두 방, 컷! 아, 한 방! 이, 녀, 이 녀석은 세 방에 끝나네요. 빠다랏! 저도 피가 깎이면서 싸우고 있네요. 피 깎이. 이 친구 쓰러뜨리면 엄청 많이 맞겠다. 빤, 빤, 빤. 오케이요. What? 이 녀석은 또 뭐야? 사람 좀비? 예측 불가. 너무 강해. 오케이. 슈탄은 얻었습니다. 저기 보이네요, 좀비가. 딱. 컷, 컷, 컷. 렉 걸렸어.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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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야, 타, 타, 타. 저 위험해요. 지금 피가 바닥이에요. 와! 위기, 위기, 위기입니다. 위기, 위기, 위기. What, what, what. 어, 어, 죽었어요. 자, 또 좀비로 플레이 하겠습니다. 좀비 플레이. 저희 좀비들이 완전 빨리 죽어가고 있어요. 저는 언제까 웨이브 몇 가지 저희 친구들이 살아남을 수 있을지.
오, 여기 하면 컷. 컷, 컷. 처음부터 이렇게 레벨이 어려, 어려, 어려워. 웨이브 십오 어렵네요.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내 친구를 건들지 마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여러분들, 지금까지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완전 어려운데요. 저 몇 번, 몇 번 죽었죠? 소리 좀 줄이겠습니다. 너무 커요, 소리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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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두 방. 빵, 빵. 오케이. 얘들 꼈네요, 꼈어요. 이렇게요. 웨이브 클리어 됐습니다. 웨이브 십육 됐어요. 지금 너무 어려워졌어요, 난이도가. 저기 많아요. 친구를 도와줘야겠어요. 저기 있는 친구를 도와주자, 도와주자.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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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줄게, 친구야. 도와줄게. 도와줄게, 깨. 오케이. 저를 도와주는 친구는, 도와줄 친구는 아직 한 명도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재미있는 게임이나 재미있는 로블록스 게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뭐야, 렉 걸렸나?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